우리가 계속 지금 다리 종아리서부터 시작해갖고 팔 어저께 나갈 때까지도 같은 얘기만 계속 하고 있어요. 그죠?
네.
맞나요?
네.
네. 그래서 그 동작, 예비 동작까지만 잘 되면 지금 본인들이 해보니까 어때? 내가 말하는 그 준비 동작까지는 그냥 천천히 오세요. 그리고 했더니 어떻게 됐어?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냐?
느낌이 좋아요.
그냥 느낌도 좋고 잘하지. 근데 마음이 급해, 자기 마음이 급해서 자꾸 엉뚱한 짓 하는 거야, 결국은. 자꾸, 그러니까 이거를, 아, 이 근육을 내가 뭘 할 건데? 도대체 뭘 하려고 이렇게 막 팔을 쳐대고 막 미리 몸이 가버리고 막 이러는 거냐고. 선생님들이 하고자 하는 게 뭐야 도대체? 나 모르겠어, 그거를. 이해됐어요? 천천히 하시라고요. 천천히 동작을 따라 하시라고요, 먼저. 그러면 감각은 저절로 따라오는데 자꾸 자기들이 뭘 하려고 하니까 더 안 되잖아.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어요?
네.
네. 자, 다리 오늘 나가는데요. 다리도 똑같아요. 하는 순서는 똑같고 근육만 갖고. 자, 대퇴부 할 때요. 허벅지의 대퇴부는요. 막 부위가 되게 넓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하는 거는 어디만 하면 되냐면 요 가운데 선만 잘 잡으면 돼요. 근데 다리를 잡을 때 가운데 선을 잘 잡아야 되는데, 최초의 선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대략 봐서 가운데 그러면은 대략 봐서 가운데 여기를 잡아요. 어? 그냥 대략 봐서 가운데 여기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잡는단 말이에요. 어? 근데 여기 아니거든. 다리는 약간 이렇게 빠졌잖아. 빠지기를. 그러면 실질적으로 가운데 노선을 그대로 타고 가면 어디야? 여기지. 정확하게 잡아야지. 그리고 이 가운데는 이렇게 움직여보면 뭐가 이만한 선 같은 거 하나가, 덩어리 하나가 이렇게 톡톡 튀어야 돼. 이해됐나요?
네.
요 선을 잡고 가운데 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잡을 때요, 손을 여기에 딱 맞추지 마세요. 왜냐면 잡아. 딱 맞췄는데 이제 압을 넣으려고 하잖아. 그러면 넣으려고 할 때 여기에 살짝 이렇게 밀려. 피부가 밀려. 밀리면 여기서 빠졌어, 이미.
음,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피부의 밀림까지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를 잡았어도 얘보다 살짝 이쪽에서 잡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다 피부상에서 이렇게 긁혀. 긁고 가운데가 돼. 누를 때. 결국 우리가 누르는 건 표피가 아니잖아.
네.
표피를 지나서 안쪽이잖아. 그쵸? 그 안을 누를 때 가운데 해야지 되잖아. 처음에 표피가 가운데면 뭐해? 안을 누를 때는 이쪽인데. 그럼 틀렸잖아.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요 가운데 선을 잘 잡아야 되고, 걔보다 잡았어도 거기에 딱 맞추지 마라. 살짝 이렇게 맞춰라. 됐나요? 가운데보다 살짝 이렇게 맞춰라. 됐나요? 됐죠?
네.
자, 여기서 이제 하는 방식은 또 똑같아요. 어깨와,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꾸 이 어깨만 일직선 맞추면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어깨만 맞춘 거예요, 지금은. 몸이 안 덮어서 몸까지 일직선이 안 됐어요. 내가 말하는 건요, 이 몸까지, 자, 봐요. 시작, 그럼 몸까지의 일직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시작, 그럼 이 몸이 덮어서의 이 일직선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해됐나요? 근데 자꾸 여기서 몸만, 팔만 일직선 만들고 만들었다라고 하거든. 아니야, 틀렸어, 이거. 이러면 이거밖에 못 써. 이거밖에 못 쓴다고. 이거밖에 못 써, 힘이. 그러니까 힘의 근원을 다 잃어버렸어, 이거는. 이러면 이제 손목 아프고 어깨 아플 수밖에 없어. 이렇게 수건을 써서는. 자, 내 몸, 다리서부터 올라오는 모든 걸 다 쓰려면 몸까지가 연결이 돼야 돼, 이렇게. 내 몸까지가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이해됐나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요 상태에서요. 자, 요거 하라니까, 요거 먼저 해보라니까. 여기까지는 스무스. 여기서 힘줄 게 없어요. 여기서 여기 오는데 왜 자꾸 막 벌써 여기서 힘 잔뜩 주고 이러고 오고 이럴 필요가 없다고. 그냥 다가가면 돼. 몸만 덮어서. 다가가면 돼. 이렇게. 됐어요? 자, 단 순간서부터 여기서도 뭘 이걸 치려고 하지 말고요. 이 간 거 그대로 몸만 툭 넘어가면서 밀면 돼요. 툭 끝났어요, 지금. 둘, 셋, 둘, 셋, 둘, 셋. 제가 약한가요?
시원해요, 그냥.
제가 약해요? 그냥 시원하죠? 대퇴부는 시원하면 다 한 거지 뭐야. 대퇴부는 시원하면 돼요. 피로 근육이거든요. 종아리 피로 근육이에요. 그냥 시원하면 돼. 아파야지 되는 곳이 아니에요. 이해됐나요?
네.
깊게 뭐가 들어오는데 시원해. 그 느낌이 시원해. 그럼 그거 최고로 잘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막 자기가 막 살 이렇게 놓고 막 아파해. 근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착각이에요. 크나큰 착각이에요. 이해되셨나요?
네.
겁내 못하는 거예요. 최악인 거야. 이해됐죠? 허벅지, 종아리, 뭐 전완근, 뭐 이런 데를 하는데, 이런 데를 하는데, 이런 데를 하는데 아파? 잘 못하는 거예요. 피로 근육이에요. 이해되셨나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가운데 잡고요. 가운데를 딱 맞췄어? 그러면 여기에 딱 맞추지 말고 살짝 콩 뒤에. 됐죠?
네.
됐나요?
네.
자, 몸까지의 일직선. 시작. 몸까지의 일직선. 됐나요?
네.
됐죠? 자, 왔다. 편안하게. 아, 여기까지 그냥 그래. 이렇게 편안하게 숙여봐야지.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여기까지 연습을 하라니까. 이것도 안 되는데 자꾸 뭘 누르려고 하는 거야. 이게 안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되면 다 안 된다니까. 이해됐어요? 네. 자, 여기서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봐요. 이대로 가라고 했잖아요, 나는. 근데 여기서요, 몸통 자체를 내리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틀렸죠? 자, 몸, 여기서 가야 되잖아. 내려가라고 했더니, 자, 이제 여기서 넘어오세요 하면서 내려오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서 몸통을 이러고 있어. 자, 이러고 있다고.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되죠? 이거 안 되겠죠?
네.
오히려 힘을 뺀 거예요, 이거는. 그쵸? 그대로 가던 게 그대로 가시라고요. 가라고요. 다 왔고요. 닿은 상태에서 그대로 팔은 그대로 계속 밑으로 내려주면서 몸만 같이 오뚜기처럼 넘어왔다가 살짝 다 가지 말고 여기까지 또 오지 마시고 여기서 요만큼만 뺐다가 다시 팔과 내가 같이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됐나요?
네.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얘 어디까지 할까요? 여기 5분 전까지, 여기까지. 여기는 할 필요 없다. 무릎 접히는 쪽 할 필요 없어요. 됐나요?
네.
그 다음 그거 연결해서 우리가 했던 거 종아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맞죠?
네.
종아리 가운데 이거 했던 거 하시면 되고 어디까지? 아킬레스건까지. 맞나요?
네.
이제 다리의 연결이에요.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종아리는요. 유독 우리가 중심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서 계실 때요. 자, 힘이 많이 가는 곳이요. 1번 안쪽, 2번 가운데, 3번 약간 바깥쪽. 어디예요? 어디로 서요, 본인들은?
2번 같은데?
네?
2번 같은데요?
2번으로 서요?
아니에요?
이상한데?
아니에요?
3번이죠? 3번이죠? 그러니까 봐봐요. 내가 여기 힘이 많이 가서 섰으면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서야지, 이렇게 서야지 여기로 힘이 많이 가지. 그렇잖아. 2번으로 가려면 여기를 이런 식으로 여기에 힘이 가게끔 서야지. 근데 우리 다리는 약간 밖으로 빠졌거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서 있는 것 자체의 중심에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어디야? 바깥쪽이지. 맞아요?
네.
그래서 피로로 따지면 그러면 가운데보다 어디가? 바깥쪽에 피로가 더 많겠죠? 그럼 피로하다는 건 그쪽에 뭉침이 더 많다는 거네. 맞아요?
네.
그러면 다리를 풀 때 안쪽을 푸는 게 좋을까요? 바깥쪽을 푸는 게 좋을까요?
바깥쪽.
바깥쪽이요. 자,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간혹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는 운동하고 마사지는 틀려요. 마사지는요, 뭉치고 피로한 근육을 푸는 거예요. 운동은요, 부족한 근력을 키우는 거예요. 성질이 틀리다고요. 근데 자, 우리가 이쪽 바깥쪽 중심의 근육은 많이 발달되지만, 자, 안쪽의 중심의 근육은 상대적으로 발달되지 않죠.
예.
그 균형을 잡으려고 안쪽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는 할 수 있죠.
예.
할 수 있잖아.
네.
그쵸? 근데 얘가 그러면 평상시에 피로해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맞아요?
네.
근데 그럼 마사지에서는요? 거꾸로 마사지에서는 안쪽은 평상시에 피로하지 않는데 굳이 풀어야 될까요?
아니요.
풀 필요가 없는 근육이에요. 그럼 마사지에서는 어디? 평상시에 필요한 근육을 푸는 거죠. 그럼 그 필요한 근육은 어디 쪽에 있어? 다리라 치면 바깥쪽인 거죠. 근데 간혹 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건 그냥 여기를 막 아프다는데 푸는 사람들이 있거든. 몸을 모르는 거예요. 몸을 하나도 모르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남들이 하니까 하시는 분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필요한 근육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풀 시간에 어디 푸는 게 좋아요?
바깥쪽.
바깥쪽 푸시는 게 좋아요. 왜? 여기 근육의 뭉침과 피로는 다 쌓여져 있거든요. 이해되셨나요?
네.
그러니까 마사지와 근력 운동은 틀려요. 이해되셨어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래서 피로가 많은 바깥쪽을 푸는데 얘를 자, 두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이쪽에 비골뼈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뼈 하나 있죠, 뼈.
네.
요 뼈를 기준으로요. 요 뼈에 바로 요쪽, 요 틈새, 여기를 풀어야 되거든요. 여기를 푸는 거. 그 다음 요 뼈를 기준으로 이 뼈 위를 그냥 풀어도 돼요. 두 가지 라인이 나와요, 여기는. 자, 뼈에 이쪽. 그 다음에 뼈 위에 그대로. 이해되셨어요?
네.
여기 두 라인을 풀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자, 얘를 푸는데, 예전에는 이제 이거 다리를 이렇게 해서 하라 그랬더니 자꾸 얘는 이렇게 하고 자기들은 미니까 같이 따라가. 이러고 있어. 그래서, 자, 그것도 안 되는 거구나 라는 내가 이제 깊은 반성을 했어. <laughs> 깊은 반성을 해서 이번에는 그 방식이 아니라, 자, 요거를 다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만 세워. 이렇게 세워. 됐죠? 그럼 여기 어디가 나오겠어? 바깥쪽이 나와요.
예.
네, 비골의 바깥쪽이 나와요. 됐죠?
네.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딱 맞추시고 얘는 눌러주세요. 됐나요?
네.
자, 요 윗부분 여기 3분의 1 할 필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만 하시면 돼요. 여기만. 자, 우리 중력을 받고 서 있기 때문에 피로가 쌓이면 밑에가 많이 쌓여요, 위에가 쌓여요?
밑에요.
밑에요.
밑에가. 그러니까 여기만 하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자, 여기만 하는데 요 뼈를 잡고요. 뼈에 요 틈새를 딱 누르시고 여기다가 손을 딱 껴 맞추세요. 됐나요? 됐나요?
네.
됐죠? 그리고 얘를 고정시키라고. 됐죠? 그 다음 여기에 일직선. 몸가에 일직선. 됐나요?
네.
네.
됐나요?
예.
가던 길 가. 셋, 가, 셋, 가, 셋.
일직선 툭, 셋. 자, 차분하게 일직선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하면서 어디까지 오면 돼요? 여기 라인이 파여져 있는 데까지 계속 따라오시면 돼요. 쉽죠? 쉽죠? 자, 다리만 이렇게 해주고 먼저 뼈의 위치 확인하고 그 골 딱 잡은 다음에 손을 맞춰라. 됐어요?
네.
네, 지금 이거 유치원도 알아들어요. 유치원생도 알아듣게끔 얘기해 주는 거야. 자, 이렇게 맞춰라. 됐죠?
네.
네, 그 다음에 자, 뭐 하지 마시고 그냥 먼저 체중의 일직선 먼저 왔다 갔다 해봐. 됐나요? 지금 다 됐어? 됐죠?
네.
응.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나도 한 발자국씩 밑으로 내려가야죠, 같이.
네.
그래야지 이 동선상으로 할 수 있잖아. 여기서 해놓고 얘는 가는데 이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 뭔가 바보 같잖아. 맞죠?
네.
같이 따라가시면 되죠? 어? 누군 또 이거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서 얘기하는 거야. 이거 다리 가야 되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네. 자, 둘, 셋, 둘, 셋. 어휴, 다리 피로 완전 풀리겠네. 좋겠다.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차분하게 와서 툭, 끝만, 끝만, 끝만. 내려오면서 이제 여기 잡았던 거 이제 내가 더 가야 되니까 여기로 옮긴 거고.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둘. 이렇게. 됐나요? 됐나요?
네.
네. 다음, 요걸 이렇게 접을 거예요. 접을 거예요. 그러면 요 뼈, 아까 만졌던 뼈가 나오겠죠?
네.
여기 있겠지? 요 뼈의 정면을. 자, 뼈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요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그냥 그 정면을. 뼈의 가운데를 이렇게. 자, 여기는요, 뼈를 덮고 있는 근육이 이게 이렇게 옮기는 순간 여기에 요쪽에 있었던 근육이 여기로 이렇게 덮어버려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무리 여기 뼈를 누른다고 눌러도 있잖아요. 이 근육이 덮어버리면서 막았기 때문에 뼈의 느낌이 나지 않아요. 안 나요. 근데 덮지 못하는 공간이 있어요. 요 밑에. 여기는 뼈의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여기는 안 하지. 안 하겠죠. 굳이 여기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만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근데 뭘 찾아야 되면 여기는 뭐 찾아야 돼요?
뼈.
뼈. 그리고 뼈의 정면을 찾아. 이렇게. 정면. 됐나요? 얘랑 나랑 일직선. 됐나요? 뼈 위로 그대로 잡은 거예요. 됐죠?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 자, 몸과의 됐나요?
네.
몸. 자, 팔만 일직선이 아니라 어디 뭐?
몸.
몸과의 일직선. 됐나요?
네.
됐죠?
네.
왔다, 다시 왔다, 갔다 해봐요. 이게 돼야 돼, 무조건. 스무스하게 이게 돼야 돼. 됐죠?
네.
됐죠? 그럼 여기서 그냥 스무스하게 와서 여기서 다 왔어. 여기서 끝지점만 툭, 셋. 툭, 셋. 툭, 셋. 끝났어요. 툭, 셋. 툭, 셋. 살포시 툭, 셋. 살포시 툭, 셋. 살포시 툭, 셋 느낌.
손이 시원해요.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안 어렵죠? 세 개 했어요, 세 개. 이거 나 다 안 봐줘. 하고 있는 것만 봐줄 거야. 아셨죠? 똑같은 테크닉이야, 지금. 아셨죠?
네.
굉장히 막 이 간격이, 봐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자, 갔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올라올 필요가 없다고. 자, 얘가 다 썼던 최초 상태까지만 올라와도 압은 빠져 있어요. 자, 봐요. 그래서 내 손이 잘하면 잘할수록 이 손이요. 자, 봐봐요. 들어갔어요. 그쵸? 요 빠졌어요, 이미. 근데 아예 붙어 있죠? 다시 들어가요. 빠져요. 들어가요. 빠져요. 들어가요. 빠져요. 이럴수록 붙어서 갈수록 잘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무슨 마사지를 받던 이렇게 압이 뭔가 쑥 들어왔거든. 근데 쑥 나갔다가 한참 나갔다 다시 또 들어와. 이 느낌이 좋겠어. 들어오면서 나간 듯 하다가 다시 들어오고 또 나간 듯 하다가 들어오고가 좋겠어.
지금은.
지금.
그쵸? 그래서 잘하면 잘할수록 그 연결감이 좋은 거예요. 자, 이 연결감이 없을수록 우린 뭐라고 생각해 받으면서 아, 이건 초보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쵸? 맞아요?
네.
네. 다시 한번 얘기 또 해요. 자, 봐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요, 이게 덮어야 되는데, 봐봐요. 덮어야 되는데 여기 있으니까 안 덮어지잖아.
네.
그러니까 이 손 쓸 거면 오른 무릎 올라오세요. 왼손 쓸 거면요, 왼 무릎이 올라와야지. 그래야 중심 이동이 좋아요. 얘를 봐봐요. 얘를 쓰는데 얘가 왔어요. 그러면 몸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빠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돼야지만 같이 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릎이 올라오면. 이해됐나요? 자, 근데 얘 봐요. 얘가 덮었죠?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랑 밑을 같이 바라보고 있어야 돼. 같이 이 등짝의 이 부분이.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아, 네.
여기가. 어? 자, 여기가 아니라 여기는 일직선이긴 하잖아 지금. 근데 얘가 안 왔잖아.
네.
이건 일직선이 아니라니까. 몸의 일직선. 그러니까 얘가 여기가 일직선. 여기랑. 이해됐어요?
네.
자, 이 부분이, 자, 요 부분이 여기랑 일직선. 됐나요?
네.
그러니까 몸은 조금 더 앞으로 간 느낌이지.
그쵸. 아, 네.
그치? 맞아요?
네.
자, 근데 여기서 봐, 이렇게 됐어. 몸이 좀 앞으로 간 느낌이라고 해서 이렇게 됐어. 됐는데, 자, 이대로 가면은 넘어지겠죠. 당연히.
네.
얘를 안 밀었으니까. 근데 봐, 여기서 얘를 밀래잖아. 그치?
네.
밀면서 같이 그냥 가라 그러잖아. 그럼 얘가 밀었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리 뭐 해도 안 넘어져. 밑으로 찝은 힘이 있기 때문에 안 넘어진다고요. 이해됐나요?
네.
근데 이걸 밑으로 찝지 못하고 이러니까 이제 넘어지는 거예요. 이러면 중심을 잃어요. 근데 얘가 같이 따라가는 순간은 절대 넘어질 수가 없어요.
중심이 여기.
여기 밑으로 받치고 있기 때문에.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러면 봐. 여기서 이렇게 와서 덮은 상태에서 그냥 내려가잖아. 여기서 뭐 바꾼 게 없어. 그냥 이대로 갔는데 계속 그냥 가는 거야. 맞아요?
네.
끝났어. 계속 가다가 오기만 하면 끝난 거라고, 이게. 셋, 둘, 셋 이러면 끝나는데 자꾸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자꾸 뭐 이런 데든가 막 아니면 여기 멈추고 뭐 이런 데든가 자꾸 이상한 걸 하는 거야. 어? 이해됐어요?
네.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데 몸의 일직선이 안 되면 선생님들이 진짜 이게 저기 한 게 몸에 내가 일직선이 안 돼. 그러면 이거에 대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돼야 돼요. 이게 안 되는데 자꾸 왜 누르려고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이게 돼야 된다니까. 이게 먼저라니까, 이게. 이것만 되면 다른 데 할 때가 수월한데 이제 곧 있으면 우리 여기 척추 나가는데. 척추 나갈 때 이게 안 되면, 어? 여기서 막 이러고 있다니까. 막 여기서 이러고 있고 막 엉뚱한 짓 하고 있다니까. 다리에서 돼야 돼요. 돼야 여기 다 덮어. 여기도 똑같아. 덮어. 됐죠? 됐죠? 편안하게 왔어. 오던 길에서 그냥 그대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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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밀어, 가. 밀어, 가. 밀어, 가. 밀어, 가. 밀어, 가. 이렇게만 하면 쉬워진다고. 이해됐나요? 네. 연습들 많이 하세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